대단원 마무리 마지막 십오 번에서 십팔 번까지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어려운 문제만 남아서 분명히 선생님 실수가 있을 테니까 꼭 찾아보세요. 십오 번 문제를 보면 다음 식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계산 순서 나열하라 그랬어. 뭐부터 해야 되지? 그치. 거듭제곱부터 해야 되고 그 다음 소괄호부터 그 다음 중괄호 계산해야 되니까 디귿이겠지. 그 다음 대괄호 계산해야 되니까 미음 계산하고 더하기랑 곱하기 중에는 곱하기부터 해야 되니까 니은하고 기역. 그래서 이 순서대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좀 계산을 하면 삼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중괄호 오분의 삼 안에 요거부터 따로 계산해야 돼? 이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몇 번 곱한 거야? 제곱이니까 두 번. 그래서 뭐가 되지? 플러스가 되고 삼, 삼은 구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구분의 일 계산하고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우리는 이제 요 대가 미음부터 계산해야 되지? 아니, 아니, 우선 디귿부터 계산해. 겨우 지금 리을한 거야. 디귿을 하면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놔두고 안에 계산해주면 통분해야지 뭐. 사십오분의 구, 오, 사십오니까 삼, 구, 이십칠 마이너스 오, 구, 사십오에 어, 오 빼야지 뭐. 그러면 얼마야? 사십오분의 이십이가 되잖아. 그럼 사십오분의 이십이에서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해야 되는데 통분하다 삼 곱하면 되잖아. 사십오에 삼, 사, 십이. 계산하면 삼 플러스 사분의 삼 안에 거 사십오분의 십이다. 오, 십 계산을 해주면 삼, 일은 오, 삼, 오, 십오, 오, 오, 이십오, 삼, 이, 이 하면 삼 플러스 이, 삼은 육분의 일, 삼은 육분의 삼, 육, 십팔 하고 육분의 일 더하면 답은 육분의 십구 되겠습니다. 답 얼마라고? 육분의 십구예요. 그 다음 십육 번 문제로 넘어가면 오호, 활용 문제입니다. 그래서 남학생이 육십 명 있어. 남학생 육십 명이 있고 육십 명, 그 다음 여학생이 사십 명 이렇게 있어. 근데 각 모둠의 학생 수는 같고 남녀가 같은 모둠에 있진 않네. 따로 있어야 된다. 야 따로 야 따로. 근데 학생 수는 같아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각 모둠의 학생 수는 야, 이 모둠 육십 명으로 모둠을 이렇게 나누잖아. 그럼 여기 학생 수가 똑같으니까 남아있는 학생이 나, 있으면 안 되잖아. 맞지? 그러면 이 모든 각 학생의 모둠의 학생 수는 모둠의 학생 수는 뭐가 되지?
육십의 약수고 여학생도 마찬가지니까 사십팔의 약수고, 근데 둘이 똑같아야 되니까 사실은 육십과 사십팔의 공약수여야 되겠지? 근데 모둠의 수가 가장 적대. 요 개수를 적게 하고 싶대. 그럼 이 안에 학생 수가 많아지면 되잖아. 맞지? 그래서 학생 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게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네. 맞아? 그래서 육십과 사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구하면 어, 삼으로 나눠진다. 삼, 이십, 삼, 일은 삼, 삼, 육, 오, 사로 되겠는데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하면 얼마 나와? 십이. 그럼 학생 수 열두 명씩 하면 남학생은 다섯 그룹 생기고 여학생은 네 그룹 이렇게 생기겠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십칠 번 문제에 가면 어떤 수에 오분의 삼을 더해야 할 것을 얘를 더했다네? 그랬을 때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됐대. 그럼 어떤 수를 네모라고 할게. 어떤 수에다가 오분의 삼 더해야 되는 거 뭘 더했다고? 마이너스 오분의 삼을 더했대. 그래서 얼마 나왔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때 바르게 계산하라는 얘기는 그럼 어떤 수를 구한 다음에 원래 뭘 더하려고 그랬어? 오분의 삼 더하려고 그랬으니까 이거 구해내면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하면 돼? 우린 지금 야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을 빼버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빼버렸어. 그럼 이거 똑같은 수 빼버렸으니까 없어지겠지. 그러면 네모는, 그러니까 어떤 수는 음수 빼기 음수는 양수로 바뀌겠지. 오분의 삼 이렇게 바뀌고, 그럼 이거는 음, 통분하면 십분의 오, 통분하면 십분의 육, 오호, 십분의 일. 그럼 지금 어떤 수가 얼마 나온다고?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얼마 더하면 돼? 십분의 야가 지금 얼마라고? 십분의 일이지. 계산 맞는가 보자. 십분의 오 맞고 이, 삼 맞지? 그럼 얘는 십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삼은 십분의 육이니까 답은 얼마? 십분의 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지막 십팔 번 문제입니다. 십팔 번 문제. 이렇게 보면 한 변의 길이가 삼분의 사. 뭔가 어정쩡하지? 사인 정사각형은 가로 세로 다 그렇다는 얘기잖아. 삼분의 사. 얘도 얼마? 삼분의 사. 일때 가로의 길이를 이십 퍼센트 늘린대. 이십 퍼센트 요만큼 다른 색깔 늘려볼까?
이만큼 늘렸대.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사십 퍼센트 줄였네? 그래서 요런 직사각형을 만들었다 그랬어. 요거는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줄인 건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맞지? 이 직사각형 넓이인데 가로의 길이를 구해보면 가로, 가로는 삼분의 사가 있는데 더하기 삼분의 사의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늘었으니까 더해주면 되잖아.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원래 길이 삼분의 사에다가 사십 퍼센트만큼 줄였으니까 백분의 사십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곱해야 넓이가 나오니까 그런 계산을 좀 해버리면 야가 얼만가 하면 일, 오. 그럼 삼분의 사 더하기 삼, 오, 십오분의 사가 되고 곱하기 얘는 이, 오가 돼서 삼, 어, 삼분의 사에다가 빼기 삼, 오, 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해서 십오로 통분하면 십오분의 오 곱하면 되잖아. 야도 오, 사, 오, 이십 하면 이십사가 되고 곱하기 야도 십오분의 오 곱하면 이십에서 팔을 빼니까 십이 해서 약분을 좀 해버리면 삼, 오, 삼, 팔, 삼, 오, 삼, 사, 이십오분의 사, 팔에 삼십이 이렇게 됐어. 맞아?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사실 생각하면 이십 퍼센트 늘어난 거니까 총 몇 퍼센트 하면 백이십 퍼센트지. 얘는 사십 퍼센트 줄었으니까 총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 원래 육십 퍼센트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해도 돼. 아까 뭐라고? 백, 어, 이렇게 해서 요만큼 삼분의 사 있는데, 삼분의 사 있는데 말이야. 이십 퍼센트 이렇게 늘리고 사십 퍼센트 이렇게 줄여서 직사각형 되면 이거는 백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세로는 육십 퍼센트만 남는 거잖아. 근데 처음에 계산이 얼마였어? 가로 삼분의 사였지. 여기에 얼마가 된다고? 처음 거에 백이십 퍼센트가 되고 세로는 삼분의 사 얼마 남았어? 육십 퍼센트만 남는 겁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 계산해도 돼. 두 개 곱해도 돼. 그러면 음, 약분하면 이십 하면 육, 이, 오. 그 다음에 얘도 육십이니까 삼. 여기는 오. 다른 계산이 되나? 어, 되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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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면 오, 오, 이십오가 남고 사, 이, 팔, 사, 팔에 삼십이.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 계산으로 풀어도 된답니다. 선생님 실수 찾았나요? 이상입니다.